자, 임목에서 이제 병재인데, 임목의 목은 뭐예요? 목이 들려버리는데, 요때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임수가 이렇게 씨앗에 가두어 놓았던 것이 무엇으로 예? 예, 목운동, 갑은, 갑이나 인에 의해서 터져나와 버리죠. 그죠? 터져나오면 서서히 임수작용이 해체되기 시작하는 거죠. 예, 이때 해체되어 나가, 나가버린다. 예, 그 다음에 묘에 이르면 가장 그게 활발해져요. 가장 활발하게 막 이렇게 이제 묘에 이르면 뭐예요? 목운동 활발해져 버리니까 이제 엉겨있던 작용은 크게 뭐 벌어져 버리죠. 그죠? 예. 예. 크게 벌어져 버림으로써 결국은 이제 임수가 묘를 만나면, 예, 보통 이제 막, 예, 직장 생활하던 사람들 중에 보통 이런 글자를 작용하면 뭐예요? 그래서 요런 유혹이 굉장히 강한 유혹이거든요. 똑같은 상관이라도, 예, 대자연이 수운동 이후에 목운동이라는 것은 아주 필연적으로 유도하고 있는 방향이죠. 그리고 압력을, 금수 압력을 거친 다음에 터져나가는 거죠. 이런 경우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는 거죠. 이 상관이라도, 같은 상관이라도. 그래서 보통 저럴 때 뭐, 뭐 일을 벌리고 하든지 안 그러면 뭐 가출까지 합니다. 가만히 못 있고. <laughs> 예, 임의, 이라면서 음, 음의 끝부분에 가가지고 있는 모양인데, 묘는 뭐예요? 일양, 이양, 삼양, 사양. 사양. 양기가 음기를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도록 해놨으니까. 그럼 진해도 마찬가지고, 진해도 뭐가 됩니까? 예, 묘지에 들어가는 거죠. 임수의 작용력이. 그래서 보통 봄에 우리가, 예, 봄에 장맛이 없어지는 것은, 예, 저때 그 임수, 임수의 이, 뭐, 함성, 짠맛이죠. 그죠? 예? 대체로 농도가 임수작용은 뭐예요? 응축시키는 거니까, 예, 함성이 높아지죠. 그죠? 예, 짠맛이 어떻게 된다고요? 예, 해체돼 버리는 거죠. 그죠? 예, 짠맛이. 그래서 장맛도 없습니다. 그래서 천지 만물이 다 뭐예요? 함성을 막 당겨 쓰거든요. 이렇게. 보통 이제 이, 이 모양이 뭐예요? 음에서 양으로 터져 나온 거죠. 그죠? 음에서 양의, 양의 어떤 걸로 분출돼 나오니까 보통 이제 요런 눈에, 에, 여자들의 활동성이나 양을 쫓는 행위가 잘 발생하는 거니까, 예, 무서운 처녀는 언, 언제 처녀? 예, 봄처녀라는 거죠. 예. 봄처녀가 무서운 처녀입니다. 예. 예, 그 다음 사오미의 기본적으로 오행대세가 화운동이 활발함으로써 결국은 임수작용을 제대로 못하고, 예, 자꾸 들려 발산돼 버린다는 거죠. 예.
보통 이 사오미가 세력을 가지고 있고 이 임수일주 태어난 사람들은 일복이 굉장히 많아요. 사오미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속성이에요, 이게? 음, 음. 공간이 밝은 곳이고 여러 사람들이 드러난 공간이죠. 예, 그곳에서 어떻게 한다고 해요? 그곳에서 자기가 활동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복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예, 평생 일복 많은 사람들.